오늘은 여러분들의 요청으로 이제 한번 서술형 한번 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지금 1과 3과의 어법, 그러니까 뭐가 나와요? 관계부사라든가, 안 썼어 그래.
안 떠요, 선생님.
관계부사,
아,
손가락으로 저건
분사구문, 강조구문, so 형용사 부사 that, 그리고 뭐가 나와요? 오형식과 관계대명사 나와요. 이걸 지금 정리해달라는 거죠?
네.
자, 그러면 일단 제가 파일 형식을 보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풀어주시면 안 돼요.
예?
풀어주시면 안 돼요, 문제.
네, 할 거예요. 그것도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Yes. 자, 그래서
아니, 솔직히 웃기잖아요.
어.
자, 1번부터 3번 보겠습니다.
나 펜이 없어서 손가락으로
다음 표를 보고 조건에 맞게 문장을 쓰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쵸?
이거 잘 돼. 손가락.
자, 그러면 맞는 짝이 she has the cat이랑 보니까 the cat is very 뭐가 있어요? friendly한 친구가 있죠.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공통된 명사가 뭐예요? 공통된 명사가 cat입니다.
Cat.
그쵸? 그러면 여러분 관계사 할 때 무조건 기억하세요. 무조건 기억해야 돼. 어떤 구조예요? 첫 번째, 주어 나옵니다. 동사 나옵니다. 그 다음 명사가 나오고요. 명사가 나오고 관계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가 있으면 목관대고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주어가 없으면 뭐예요? 주격 관계대명사야. 주관대. 자, 이 구조가 있고 선행사가 명사로 나와서 관계사 나오고 주어 동사 아니면 동사만 나오는 경우 주어 동사는 목적어, 목적격, 그 다음에 그냥 동사가 나오면 주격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이런 구조를 지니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이게 이런 구조라 그랬죠. 맞습니까? 예. 자, 그러면 이 구조대로 따르면 she has the cat 썼습니다. 자, 근데 cat은 어때요? 우리 이거 동물이죠.
예.
네, 인간이 아닌 그냥 이제 뭐 동물입니다. 동물이나 사물일 때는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which라든가 that을 써야 된다라고 제가 누누이 강조해 왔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머지 문장 그대로 써주세요. Is very friendly.
이렇게 우리가 고칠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주어, 동사, 명사, 관계사, 동사가 나왔으므로 얘는 뭐예요? 주격 관계대명사 문장을 우리가 완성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야.
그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가서, 아, 그래요. 예.
저는 글렀으니까 사진을 찍을게요.
다 녹음되고 있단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laughs>
아니, 얘 펜이 없대요.
아니, 펜이 죽었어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아직, 아직, 아직이에요.
아니, 그냥 사진 찍으면 되잖아.
귀찮아.
이게 뭐야? Very를 썼는데 왜 점점점이 생겼지? 뭐 이렇게 사라졌어?
주어, 동사, 명사, 관계사.
왜 이렇게 덥냐?
아, 저 형식으로 적으라는 거예요?
잘했어.
자, 다 했어요? 지웁니다.
네?
지울게요.
응?
그 다음 두 번째.
두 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이상한데. 아, 얘가 이 주어 동사가 있고 얘 동사는 앞에 둔 거.
아, 그 말.
플러스 플러스 이게 있죠.
The house was built in the
자, 지금 이 문장은 딱 봐도 명사가 맨 앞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두 번째 형식으로 가야 되겠죠. 고로 어떻게 됩니까? The house인데, 자, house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사물이죠. 사물이기 때문에 뭘 써야 돼요?
Which.
which라든가 that을 써야 된다는 겁니다.
이 둘 중에 뭐 써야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뭐.
사람이면 who예요.
아니, 그건 아닌데 위치는 아, 그래?
그냥 상관없어. 둘 다 써도 돼.
그냥 that만 써.
아, 그냥 둘 중에 하나 써도 돼?
응.
네.
아,
네, that이 뭐야?
네. 하지만 which that은 안 됩니다. 둘 다 쓰면 안 돼요.
아, 그건 알아요.
알겠죠? 네.
<laughs>
네.
who도 안 돼요.
그럼 이거 먼저 쓰세요. Was built in the 1800년대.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Is now a museum 해가지고 잘 보세요. 명사, 관계사, 동사, 동사 나왔죠? 그래서 얘는 뭡니까? 얘도 주관대 문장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 맞아요?
네.
아.
찍어요?
찍지 마, 그냥.
아직 아니야?
끝난 거지, 저건.
근데 필통도 없는 거야?
아니, 필통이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 조직이 없잖아.
됐습니까?
아니요.
아, 내일 영어 1교시야, 미친.
와.
6교시.
아, 몇 교시지?
아,
나 7교시.
아, 6교시야?
1교시 미쳤냐.
선생님, 1800S예요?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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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1800이 는데잖아요. 그쵸?
근데
S죠?
5교시다.
S예요?
S입니다. S.
S가 좋아.
소문자 S예요. 소문자 S.
5교시다.
근데 단어 쉽게 나온대.
우리 7교시.
소문자 S예요.
단어 쉽게 나온대?
단어는 쉽대.
선생님, is 전에 now예요?
아니, 이거 단어도 개 쉽잖아.
Is now a museum.
아니, 아니, 근데 문장만 주고 단어를 알아서 생각해서 쓰라는 그것도 나온대.
아니, 그니까 여기 밑에 있잖아.
됐습니까?
진짜로?
아니요.
어, 그것도 나온대.
아니, 어디 갔어, 니 거?
아니, 이거 색을 그리시.
있을 텐데.
근데 문장만 주고 단어를 알아서 쓰는 게 뭔 말이야?
아니, 이거 봐. 개 쉽다니까?
했어요.
됐죠? 자, 갑니다. 그 다음.
문장만 주고.
그러니까 한국어 문장만 이렇게 주고 영어를 그냥 내가 알아서 채워넣어야 한다는 그런 문제도 나온다는데?
아,
자, 또 다른 문장. The
아이고.
망했다.
movie was very boring.
그거 나오면 망해야지.
플러스 I saw the movie last night.
저거 합쳐야 돼요?
자, 이걸 합쳐야 된대요. 그럼 어떻게 합칠 수 있겠습니까?
모르겠는데.
The movie 문장 맨 앞에 나왔죠? The movie which가 나와야겠죠? 왜냐면 사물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근데 여기서는 희한하게 사람은 안 나오네요.
That도 되지 않아요?
네, that. 자, 이번에 어떻게 된 겁니까? I saw last night인데, 자, 이거는 어떤 거예요? 주어 동사가 나왔죠? 얘는 그러니까 무슨 문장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입니다. Was very boring. Very, very boring. 해가지고 보면 알겠지만 명사 나왔고요, 관계사 나왔고요, 주어 나왔고요, 동사 나왔고요, 동사 나왔죠? 그래서 얘는 뭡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Was는 어디 갔어요?
여기 있잖아.
아,
선생님, 세 번째가 못 간대고, 두 번째도 못
네.
아니, 근데 very
간대고,
근데 그걸 필요해?
1, 2번은 이제 주관대고요.
쓸 때마다,
세 번째는 이제 목관대야.
very 쓸 때마다,
주어가 있냐 없냐 그 차이죠.
그럼 상관없지 않아? 못 간대.
상관없어?
very 쓸 때마다 저 동그라미 생겨.
그건 아니지 않아? 그냥 영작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냥 안 쓸게.
왜? 이거 봐, 얘 왜 안 생기냐?
됐습니까?
억울하네.
오케이. 이렇게 바꾼 연습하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키워드는 뭐예요? 이게 키워드입니다. 주관대, 목관대 키워드는 요거였어요. 차이는 주어가 있냐 없냐. 근데 여러분들이 자주 많이 한 실수가 있습니다. 특히 목관대에서 이런 실수가 강한데요. 잘 보세요. 이 문장 있죠? 이 문장은 제가 여기 다시 한번 써볼게요.
아, 선생님 1번이 주관대고 2번이 목관대예요?
아니죠. 주어의 차이 그리고 관계사, 관계대명사 들어간 문장 구조는 이 두 가지 구조에서 갈려요. 알겠죠? 그러면
아이씨.
아, 순서 차이네요.
이 문장이었죠? 자, 많이 한 실수 첫 번째, 여기에다가 목적어를 넣는 애들이 있어요. 목적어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목관대는 어때요? 이 여기 있는 목적어가 여기로 빠진 거예요. 문장 앞으로. 그렇게 목적어 없어요.
목관대는 목적어가 없는 거예요?
목적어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which I saw the movie라든가 아니면 it을 쓰게 되면 말이 안 돼요. 중복이죠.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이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관계사 만드는 구조는 이렇다. 하지만 목관대냐 주관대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는 바로 뭐예요? 주어가 있냐 없냐, 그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주어가 있으면 목관대고 주어가 없으면 주관대.
그렇죠. 정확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다 풀어줬죠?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조건에 맞게 영작하시오. 주어진 단어를 반드시 포함하여 쓸 것. 어법과 시제에 맞춰 쓸 것. 자, 우리가 요거겠네요. 잘 보세요. 적어두세요.
2번이에요?
4번 지금 하고 있죠.
아, 4번.
자, 이 구조는 여러분께서 꼭 알아두셔야 되겠죠. 자, could pp는 뭐예요? 뭐뭐 뭐뭐 할 수 있었을 텐데. 해석 자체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과거형으로. should pp는 뭐예요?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 다음 would pp는 뭐예요? 뭐뭐 였을 텐데. 그 다음 might pp는 뭐예요? 아마 뭐뭐 였을 텐데. must pp는 뭐예요? 틀림없이 뭐뭐였을 텐데. 뭐뭐였음이 이거 뭐예요? 틀림없다.
과거형으로 되죠? 고로 뜻이 이렇게 되죠. must have pp.
아, 그냥 이거 사진 찍어도 돼.
자, 그러면 여러분 보겠습니다. 자, 그들은 회의를 잊었음에 틀림없다. 그러면 요거 다 찍었죠? 다 하고 나서 이제 진행할 거예요.
너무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데요.
어, 뭐야.
지웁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됐대요.
왜 이렇게 빠르세요?
나 이거 뭐 싸갈라.
싫은데?
그냥 천천히 가시죠.
알겠어.
예.
오늘 여유도 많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냥 수행 준비하면서.
네. 오늘은 진짜 수행을 위한 진짜
선생님, 근데 이거
오늘은 저희의 아 근데
본격적인
씁니다.
선생님 저 망했어요. 저
선생님 근데 이거 끝나고
진짜 망했어요, 이거.
아니 생기부도 망하고.
어떡해요. 그리고 저희 미일장 깎였어요.
아니
얘 너 발표 못했냐?
뭐 하나 했어?
오, 아니, 내가 안 썼는데.
<laughs> 미치다.
왜 안 쓰냐?
조용.
눈이 안 보여서.
그냥 두고 갔다 하지.
아니, 이미 있는 걸 들켰어. 넌 썼냐?
난 당연히 썼지. 나 맨 앞에 서고 마우스 돌리는 거야, 내가?
선생님 이거 끝나고 1과부터 3과 그거 다 해주세요.
1과부터 3과가 뭐야?
문법 3개.
여기 지금 이거 문법 다 나와 있잖아요. 1과부터 3과 문법 이거 다 이거 아니에요?
아, 이거 1과부터 3과 문법 이거 나와 있는 거 한 번만 다시 다 쭉 설명해 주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문제.
그러니까 여기 있는 문법 다 해주시겠다는 거
해주셔야 돼요.
저의
아니었어요?
네, 근데 진짜 이게 더 급해요.
자,
솔직히 20점짜리예요. 20점.
알겠어요. 자, 볼게요. 지웁니다. 자, 지웠고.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번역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들은 회의를 잊었음에 틀림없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They
세
must have PP니까 어떻게 돼야 돼요?
비비
forget의 PP.
forgotten.
forgotten.
그렇지.
아, 너무 재미없었어요. 죄송해요.
파란.
이렇게 써야 되겠죠. They must have forgotten the meeting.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좀 기다려주세요.
누구랑 노래방 가셨어요?
아는 분들이랑 같습니다.
선생님 여자친구랑 가셨어요?
어머니.
없다 그랬죠.
가족들이랑 가셨다고요?
가족들은 지방에 살고 있다 그랬죠.
아, 맞다.
그럼 누구랑 간 거죠?
누구랑 가셨다고요?
아는 분들이랑 갔다 그랬다.
어제 난 뭐 했지?
너 어제 영어 했잖아.
어, 선생님 어제 영어 했는데 어떻게 노래방을 가셨어요?
끝나고 가셨겠지.
끝나고 가셨어요?
나는 내 생활, 문화생활 누리면 안 되니?
아니 그게 아니라 끝나고 가신 거예요?
그럼 끝나고 가지고 중간에 가니?
쉬는 시간에 갔다고 있냐?
중간에 원장님 사요나라 하면서 가겠니? 어.
선생님, 여자분이랑 듀엣 부르셨어요?
그냥 누구랑 가신 거예요, 진짜? 그냥 여자랑 가셨어요? 여자랑 갔어요?
뭐 부르셨어요?
에이, 그건 아니야. 자,
아, 궁금해요.
아, 네. 진짜 뭐 불렀어요?
한 번만요.
뭐 불렀어요?
자, 했고 그 다음에 6번, 5번은 뭐예요? 그녀는 진실을 말했어야 했어요. 뭐예요? She should have.
근데 이게 무슨 PP 중에 하나 나오는 거예요?
아, 씨. 아,
네, 지금 그런 걸로 보입니다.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 했다. 근데 안 했다. 이런 말이죠. She should have told the truth가 돼야 됩니다.
뭔 말이야.
Should have pp가 뭐라고요? 뭐뭐 했어야 했는데.
뭐 했어야 했는데.
이게 무슨 문법이야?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그녀는 진실을 말했어야 했는데 말을 안 했다.
현재 완료잖아.
이런 말이겠죠. 그쵸?
네네.
여기 이거 배웠을 때가 현재 완료 배웠을 때인데 이게 다 따로 있는 문법들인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다 썼어요?
Told.
하이.
잠깐만요. 됐어요.
카메라 가면서 써줄게요.
그 다음 6번. 이것도 뭐야? 그들은 기차를 놓쳤을지도 몰라요. May have pp네요. 정확히 might have pp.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They
My
might have missed the train 이 되겠네. They might have missed the train. 그쵸?
The train이 목적어야?
응?
답변 해줘.
목적어겠지.
그래? 만족해. 답변 얻었어. 다음 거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자, so that이 나왔죠. So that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어 선생님 아주 친절해서 모든 학생이 그녀를 좋아한다 이렇게 나와있죠. 자, so that 다시 갑니다.
선생님.
<laughs> 아, 잠깐 한 번만 눌러주세요.
뭔 소리야?
저 오른쪽 거.
되돌리는 버튼이 있나?
저 오른쪽.
네, 있어요.
있잖아요, 오른쪽에.
저 오른쪽. 아니 설마 아야. <laughs> 아니 잠시만.
조용. 뭐하나?
에?
Don't do it.
어, 잠깐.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너무 짜증나요.
<laughs>
너무 짜증나요.
하연아, 좀 사려서 말해.
죄송해요. 너무 짜증났어요.
죄송해요. 너무 짜증났어요.
자,
So that 해주세요.
정신 차려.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so가 나오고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that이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 구조.
현이가 정신을 못 차려.
이거는 뭐였어요? 너무나도 뭐뭐에서 주어가 동사다. 이런 뜻으로 우리가 알아두라 그랬죠. 자, 부정적일 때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주어가 같다는 전제하에 to v라고 해가지고 바꿀 수 있다 그랬고, 그 다음에 긍정적일 때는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형용사 enough to v로 쓸 수 있다라고 저희가 말했죠. 맞아요? 아, 이거 배웠잖아. 그 사막거북이 때 배웠었죠, 저희가.
아니, 저 목소리 어떻게 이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선생님 진짜 제대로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쟤들 진짜, 아니,
너무
아까는 되게 꾀꼬리처럼 많이 웃어주셨잖아요.
그러니까요.
내가 지금 진지하니까 좀 이런 거야, 내가.
아, 그게 아니 진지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발요. <laughs> 아니 아주 꾀꼬리가 좋아요.
아, 왜? 아, 왜 킹 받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꾀꼬리가 좋아요.
네, 웃겨요, 그냥.
자, 보겠습니다.
아, 아직이에요.
왜 적는 거야, 저거?
어?
기억 못할 것 같아서.
저 설명 안 하는 거 좋죠?
소세 나와.
아니, 저 설명은 하연이가 찍어서 보내라 그냥.
아니 나 근데 나올 수도 있고.
아니, 하연아, 근데 그거 찍은 거 다 보내줘.
그래, 그래.
알았어. 저건 안 쓰고 싶어.
지쳤구나.
자, 그래서 잠시만요. 좀 꺼내야겠다.
언니 내 개웃기면 죽을 거다.
야, 이하야. 야, 이거 끝나고 국어해?
응.
또 해?
그거 뭐지 시험?
몇 개나 밀린 거야?
그니까.
두 개?
근데 생각보다 많이 없어서 당황했어.
두 개를 했잖아.
자, 지금 이 구조를 지금 저희가 이제 알아야 되겠죠, 그쵸? 맞나요?
아 맞아요.
됐고. 자, 그러면 so 형용사 부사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구조입니다. 그러면 영어 선생님은 아주 친절해서 모든 학생이 그녀를 좋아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English teacher is so kind that every
왜 이래?
나 밖에 봐.
student
이거 보고 가셨어요.
아, 그래?
likes 아니면 loves를 쓰고 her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어때요? So that 주어 동사 구조입니다.
아니, 왜 갑자기 개웃겨?
저 긍정문이에요, 부정문이에요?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우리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아래를 볼게요. 그는 너무 급해서 지갑을 잊어버렸어요.
어, 나잖아.
자, 우리가 이걸 알려면요, 요걸 아셔야 됩니다. 형용사가 들어간 문장도 괜찮아요.
In such a hurry. 급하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he is in such a hurry 하게 되면 그는 급해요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바꾸면 되겠니? He was
이름이 미친 거 아니야? 예배 갔어.
in such a hurry that he lost his wallet.
사성이 예배였어.
이렇게 쓰셔야 된다라는 거지.
걔 너무 무서워.
그러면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있잖아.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진짜 미친년이야, 이건.
요거를 hurried로도 바꿀 수가 있겠죠. 네, 이렇게도 문장을 쓸 수가 있습니다.
구혜세 오늘 서머야?
거기 나와 있는 단어 뭐 있어?
응. 심하던데?
뭐가?
이렇게도 쓸 수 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없어.
아시겠어요?
아, 원래 이미 다 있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풀어봐야 되겠죠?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9번이에요. 다음 문장을 조건에 맞게 완성하시오. 주어진 단어만 모두 사용할 것, 어법에 맞게 배열할 것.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것은 요겁니다. Ask랑 whether가 나왔어요. 알아두셔야 돼요. Ask 다음에는요, 이렇게 whether를 쓰고 주어 동사 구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된 거예요? He asked whether I had seen the movie before 가 되는 거예요.
싱? 싱.
아,
오, 맞았다.
알겠니? 다시 써줄게. Seen the movie before 이렇게 써줘야 돼요. 그래서 ask, 네, had pp니까 saw, see, saw, seen이죠.
신이에요.
그쵸? Seen the movie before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 저거 지울 거예요?
아니요, 안 좋을 겁니다.
네.
그 다음 10번. 알았어요.
목소리.
알았어요로 해주세요.
아니에요.
됨?
자, 그 다음 10번입니다. 잘 볼게요. 자, 이거는 뭐예요? 회의에 참석할 수 있는지 없는지, 있는지 없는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whether 써야 되죠? 그래서 please let me know, 알려주세요. 알게끔 해주세요. Whether you can attend the meeting입니다.
이게 바뀌는 게 없네.
자, 여기서 참석하다라는 뜻은 attend가 있고요. 똑같은 말로 뭐가 있어요? Participate in이라든가 take part in으로 알아두시면 이것도 좋습니다.
됐니?
아니요.
제발요, 좀 꾀꼬리 같은 목소리 해주세요.
자,
근데 음을 살짝만 올려주시면 더 낮아졌네.
wonder 다음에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커요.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원을
근데 선생님 수업하는 거 들으면 수학 자습실까지 다 들려요.
would 다음에
맞아요.
동사 원형.
진짜로?
아니, 어제,
어, 우리가 어제 들었거든, 너희 수업한 거? 수학 자습실까지 다 들려.
네.
맞아. 선생님 목소리만 들려요, 진짜.
진짜 뻥이야.
문 열고 수업하시는 것도 아닌데 다 들려요.
자, 이렇게 과거이니까 여기서 wondered가 돼야겠죠. 그쵸?
네.
네. 여기서 wondered가 돼야 되겠죠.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He wondered. 자, 이게 뭐냐면요. 이거인지 아닌지 궁금했다 이런 말이에요. He wondered if she would like the gift 쓰면 되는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저거 형식이 뭐예요?
Wonder 다음에 if는 여기서 뭐뭐인지 아닌지죠. 그 다음에 요걸 할 건지 안 할 건지를 망설였다. 과거이니까 이 would가 들어갔고, 그래서 이거인지 아닌지 궁금해하다 이런 말이겠죠.
아,
주어가 이거인지 아닌지 궁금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여기서 과거형이니까. 그래서 he wondered if she would like the gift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요. 이 whether가 나온 친구들은 ask나 주로 know 다음에 whether를 쓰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If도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뜻이 뭐예요? 뭐뭐인지 아닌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다시 적어줄게. Ask나 주로 know 다음에 whether나 if를 쓰고 주어 동사를 써서 주어가 동사인지 물어보다 ask니까 know는 알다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12번입니다. 자, 그들은 비행기가 제 시간에 도착할지 아닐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They don't know if the flight will be on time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되겠죠. 맞습니까?
네.
이렇게 써서 우리가 한번 봤습니다.
아직인데.
응.
약간 사기당했어.
그래도 이 정도 하면 뭐 얼마나.